NPL 물건이 없다. 정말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들의 경매마마입니다. NPL 물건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들을 하십니다. NPL 물건이 없다. 정말 없을까요? 이분들이 좋은 NPL 물건이 없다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 빌라, 다세대 물건이 없다. 그렇게 많이 얘기하십니다. 두 번째는 투자금이 너무 많다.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우리 채권에 사올 때 비용이 발생하고 그 다음 낙찰을 받으면서 비용이 발생하니까 투자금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채권을 가져오면서 우리 론세일 방식으로 한다면 질권 대출이 있고 사후정산이나 채무인수 방식으로 한다면 우리는 입찰 보증금을 우리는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돈이 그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경매만 그냥 받을 때보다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익은 적어도 2배 이상은 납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투자금이 얼마가 들어가서 수익 분석을 통해 수익이 얼마가 나는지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많이 다루었습니다. 정말 물건이 없을까요? NPL 물건을 분류하는 데는 우리 경매와 공매가 있습니다. 우리 경매도 있지만 공매에서도 NPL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에서 NPL을 찾는 노하우가 있다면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첫 번째 사건 내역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매각 물건세를 보시면 우리가 그 물건에 대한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물건 송달 내역을 보시면 송달이 되어 있는지, 여기에 교부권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배당 신청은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채권자 변경은 있었는지를 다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현황 조사서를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위의 방법을 참고하여 물건을 찾아보았습니다. 경남 창원시에 있는 아파트로 감정가 4억 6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지권을 보면 14.265평이 됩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은 17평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제가 여기서 더 좋게 본 건 대지권이 14평이면 굉장히 넓습니다. 대지에 대한 부분이 메리트도 있고 이게 또 NPL 물건입니다.
경기도 이천에 대한 물건도 준비했습니다. 아파트 물건으로서 감정가가 2억 2천입니다. 전용 면적이 74.69평방미터로 아마 30평형 아파트라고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채권을 가져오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한 3천, 4천 많이 들어가면 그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2억 7,900이고요. 그 다음 면적도 이것도 69.51평입니다. 우리가 부산광역시 하면은 여기도 위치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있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 2억 7,900이면 감정가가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저렴하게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금액입니다. 경기도 광주에 있는 다세대 주택으로 감정가가 4억 4,200입니다. 이 감정가가 다세대인데 조금 높게 느껴지죠. 앞에 물건에 비해서는. 그런데 이 경기도 광주는 분당과 붙어 있어서 이 지역 같은 경우 분당의 생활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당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값도 많이 다른 지역보다는 높고 또 여기에는 물량이 없다고 합니다. 면적 또한 72.18평방미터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한 아파트 다세대는 물건이 없다, 또 투자금이 많이 들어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저렴한 아파트를 찾아보았습니다. 왜 NPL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NPL에 관심 있는 분들은 위의 물건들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매에서 하나의 팁을 드리면 감정평가서를 한번 꼼꼼히 훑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희 따부의 NPL 교육생 중에 빌라 다세대를 NPL로 접근해서 수익률 60%, 30% 난 사례가 있습니다. 그걸 다음 영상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